뭐 할 거야?
아, 코그모.
코그모 매니아?
아니, 코그모 폭탄이야, 코그모 폭탄. 내 아이디 뭐였지? 무슨 코그모였는데?
어? 그러게? 형 무슨 코그모였잖아.
어, 항상 배고픈 코그모였다.
아, 맞아. 항상 배고픈 코그모.
왜 이렇게 칼리스타가 기어 나오냐? 칼리스타로 게임 어떻게 지고 있네, 그래서.
형,
응?
나 이제 몇 살이게?
너? 너랑 지훈이랑 한 살 차이니까. 아닌데, 너랑 지훈이랑 동갑이냐?
<laughs>
지훈이가 근데 형이라 안 부르잖아. 나랑 뇌가 비벼지고 있어. 민석이랑 지훈이랑 동갑인가? 아닌데?
아, 형!
아니, 애들이 다 서로 반말을 하니까 <laughs> 그냥 나이를 모르겠어.
그래.
니들끼리 왜 반말을 하는 거야, 도대체. 02, 01, 00? 00이네, 너가. 너가 창동이랑, 아닌데, 너 창동이한테 형이라 하지 않았냐? 너 01이네, 너가.
뇌가 비벼지고 있는 혁규 형.
너가 지훈이랑 너랑 동갑이네.
어, 그지. 나랑 지훈이랑 동갑이지.
헷갈리게.